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월달 특별히 5월을 보내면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또 약한 부분이 있다면, 가정 가운데 약한 부분이 있다면, 또 기도 제목이 있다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 가정이 건강한 가정으로 세워지고 말씀 위에 견고히 세워지는 가정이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상 2장 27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존중받을 사람, 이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많은 어떤 그런 기관들이 있는데 그 시민단체 중에 대한노인회라는 것도 있습니다. 대한노인회. 대한노인회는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노인들의 어떤 그런 권익을 또 보호하기 위해서 결성된 단체인데, 대한노인회의 서울시 연합회 부회장이며 또 강동구 지회 지회장이었던 정영권 씨가 대한노인신문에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이 나라의 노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 시대에 어떻게 또 살아야 우리가 존중을 받고 또 그렇게 살 것인가 고민하면서 쓴 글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존경이라는 말이 있다. 사전을 찾아 뜻풀이를 보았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우러러 받들다라는 뜻이다. 이 말을 잘 생각해 보니 존경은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스스로 존경을 해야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노인은 우리나라에서 대우를 받는 존재이다. 전철을 무료로 탈 수 있으며 임산부, 장애인들과 함께 별도의 지정 자리에 앉을 수 있다. 때마다 노인을 위한 행사를 한다. 가정의 달, 노인의 달, 그리고 연말이 되면 여기저기에서 노인을 위한 각종 행사를 열고 노인에게 풍성한 대접을 한다. 언론에서는 틈틈이 우리나라 노인의 사는 모습을 소개하기도 한다. 우리 사회가 노인에게 이렇게 풍성한 대우를 하는 것은 아마도 과거 어려웠던 시절을 극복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해준 것에 대한 일정 부분의 보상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의 바람도 있었지만 사회가 이를 물리치지 않고 인정하여 그에 합당한 보상을 해주려는 모습일 것이다. 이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한편 우리나라 젊은이들에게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물었을 때 그들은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어떤 젊은이는 외국 기업인을 말하고 어떤 이는 없다라고 말하며 어떤 이는 우물쭈물한다.
그 존경의 대상에 노인이 포함되기를 바라는 것은 너무 큰 욕심일까? 왜 젊은이들은 저의 할아버지, 할머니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는 것일까? 존경의 대상이 그리 멀리 있는 것이 아닐 텐데 말이다. 어째 생각해보면 젊은이들은 노인을 그저 사회가 요구하는 대로 대우는 해주지만 존경하지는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다시 말해 스스로 우러나와 하는 행동이 아니라 사회의 요청에 의해 마지못해서 또는 별 생각 없이 그저 의례하는 행동의 하나로 대우를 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니 참으로 마음이 씁쓸하고 불편하다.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을까? 그들은 왜 노인을 스스로 우러러 받들지 않을까? 종종 노인의 이름으로 억지 부리기, 무질서 행동, 욕설, 무시, 그리고 비난하기, 폭행 등 안 좋은 행동을 하는 경우를 보게 된다. 이것은 일부 행동에 불과하지만 때로는 전체 행동으로 확대되기도 한다. 모든 노인이 다 그러지 않을진데 일부 노인의 행동을 전체 노인의 행동으로 확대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이를 젊은이들의 이해 부족으로 탓을 돌릴 수는 없다. 젊은이들을 나무라고 꾸질수록 그들은 더욱더 노인을 가까이 하기 어렵고 무서운 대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젊은이들에게 노인을 공경해야 한다는 말을 하기보다는 노인들이 젊은이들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함께하려는 생각과 행동을 더 많이 보여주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노인을 진정 스스로 존경하도록 하는 것이 더 필요할 것이다. 얼마 전 우리나라 노부부 이야기를 다룬 국내 다큐 영화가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다. 이 영화를 본 많은 젊은 부부들은 노부부의 사랑 속에서 오래도록 아름답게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었다고 한다. 그 말 속에서 노부부에게 보이는 존경심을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은 스스로 우러나오는 존경심을 보였던 것이다. 노인이 존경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해답을 위 이야기 속에서 찾을 수 있었다. 노인이 젊은이들에게 좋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그것을 강요하지 않고 함께 나누려고 한다면 젊은이들은 노인에게 존경심을 표현하고 그 모습을 닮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이다. 요구하기보다는 스스로 존경할 수 있는 모범을 노인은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다. 이제 우리 노인은 존경을 요청하는 어른이 아니라 존경받는 어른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할 것이다. 존경받는 것은 쉽다. 좋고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것이 존경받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 존경받는 어른이 되자라고 그 대한노인신문에 기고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세월이 지나면 소년이었던 사람도 장년이 되고 또 다 노인이 됩니다. 인생의 연륜이 쌓이고 지혜가 쌓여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어야 하지만 지금 우리 사회를 보면 모든 노인이 존경을 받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때로 노인이 젊은이들에게 모욕을 당하는 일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면 모든 사람들이 혀를 차면서 패륜적인 일이라고 통탄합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과연 이 시대의 노인이 존경받을 만한 삶을 살았는가 돌이켜 봐야 하기도 하는 것이죠. 존경받는 노인의 7가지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만 그 법칙이 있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상대방을 하나의 인격으로 존중하는 것. 둘째, 젊은 세대의 생각과 사상을 비판하지 않는 것. 셋째, 알아도 모른 척하는 것. 넷째, 불평, 불만을 가지지 않는 것. 다섯째, 고집을 부리지 않는 것. 여섯째, 잘났어도 못난 척하는 것. 일곱째, 너무 궁하게 살지 않는 것이라는 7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이 7가지 법칙 중에 가장 먼저 나온 것이 상대방을 하나의 인격으로 존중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남을 존중해야 나도 존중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준비하면서 저 또한 이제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저도 언젠가는 노인이 될 것이고, 그래서 저와 저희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전화통화를 하면서 우리도 언젠가는 다 노인이 될 텐데 우리가 존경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 말씀에 이런 글들이 있더라, 이런 글들이 있더라, 이런 법칙들이 있더라. 우리 이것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오늘 존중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사무엘서를 시작하면서 보여주는 제사장이며 사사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엘리 제사장이죠. 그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이며 영적 아버지입니다. 모든 백성의 존경을 받을 제사장이며 사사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보여주는 엘리 제사장은 그렇게 존중받지 못하는 제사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그의 아들들에게 존중받지도 못했던 것 같아요. 아들들에게도 존중을 받지 못하니 백성들에게도 존중받기가 쉽지 않았겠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엘리 제사장을 도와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었는데, 사무엘상 2장에서 보여주는 엘리 제사장의 아들은 행실이 나쁜 사람으로 소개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2장 17절의 말씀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엘리 제사장을 도와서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제사장으로 섬기는 것을 누구에게 보고 배웠겠습니까? 아버지 엘리 제사장에게 배웠습니다. 성막에서 섬기는 것, 그것을 엘리 제사장에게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배우지 못했던 것 같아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을 제대로 배우지 않았다라는 것은 엘리 제사장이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말이기도 하면서 또한 그 엘리 제사장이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제대로 된 본을 보여주지 못했다라는 것을 동시에 의미하는 것이죠. 엘리 제사장은 온전한 영적 권위를 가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영적 분별력이 온전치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사무엘상 1장 12절부터 14절 말씀 보면 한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한나가 이 자녀가 없어 괴로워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모습을 보고 엘리 제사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말씀 속에 엘리의 어두운 영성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또 뒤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실 그때의 말씀도 나옵니다만 엘리의 영성이 굉장히 어둡고 둔한 것을 이 사무엘상 전반부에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마음이 괴로워서 기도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 영적인 아버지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괴로움을 모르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도 모르는 거예요. 영적 지도자이지만 영적 분별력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이 영적 분별력이 없으니 영적 권위도 없고 영적으로 바르게 지도할 수도 없는 거예요. 백성을 지도하는 건 물론이고 자신의 두 아들도 바르게 지도할 수가 없는 거죠. 영적 분별력이 없고 영적 권위가 없는 엘리 제사장을 그의 두 아들은 존중하지 않았고 가르쳐주는 것도 제대로 배우려고 하지도 않은 거예요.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겠죠. 아버지도 똑바로 하지 못하면서 나보고 이렇게 하라고 그러냐.
엘리 제사장이 그의 아들들에게 존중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은 엘리 가정의 참 불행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불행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따로 세운 사람, 그의 이름이 누구인지는 알지 못합니다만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그 말씀의 핵심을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 가정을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의 제사장으로 섬기는 은혜를 주셨지만 엘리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영적 권위를 온전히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기보다 자기 아들들을 더 사랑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은 아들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어긋날 때 훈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훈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엘리 제사장이 제사장이기 이전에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을 존중해야 되지만 존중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의 집에 진노하사 존중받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너와 너의 집안을 이 땅에서, 이 나라에서 존중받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존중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결국에 자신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고, 자기 자녀에게 하나님 존중하는 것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그건 어떤 것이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 순종함보다 자기 생각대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오늘 35절 말씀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 뜻대로 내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 그러니 내가 나를 존중하는 내 말씀대로 살 새로운 한 사람을 세우겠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사무엘 아닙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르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전체에서 존중받지 못하는 그런 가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그 가정에 노인이 없다라는 말은 존중받지 못하는 가정이다, 그런 의미와 같은 거죠.
엘리의 집이 어쩌다가 이런 지경에 이르렀습니까? 제사장이며 사사이지만 왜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그런 가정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은 그 이유를 단 한 단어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존중이라는 한 단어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엘리와 그의 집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아서 하나님도 엘리와 그의 집을 존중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엘리와 그의 집을 매우 존중해 주셨습니다. 오늘 27절부터 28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너의 집을 존중히 여겨서 너와 너의 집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특권을 받게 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와 너의 집안을 이렇게 존중하지 않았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사장 엘리의 집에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은혜와 돌보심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섬기는 은혜를 주셨죠. 이스라엘 영적 지도자가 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엘리의 집이 이럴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심으로 영적 지도자가 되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29절 말씀 보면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라고 책망하시죠. 한마디로 엘리와 그의 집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또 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 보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행한 악한 일을 말하는데 엘리 제사장도 그들이 행한 악한 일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는가? 그들도 제사장이면서 성전 안에서 성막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는가? 그 악한 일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악한 일이었죠. 근데 나쁜 소식을 듣고 그의 아들들을 나무라긴 합니다만 홉니와 비느하스의 행실을 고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은 하나님을 존중함이 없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멸시하며 육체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죽이기로 뜻하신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와서 드리면 하나님께 먼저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예물을 드리기 전에 자기가 먼저 먹을 고기를 갈고리를 걸어가지고 고기를 가져가는 거예요.
어차피 예물을 드리고 나면 그 제사장한테로 돌아갈 몫인데 기다리지 못하고 갈고리를 걸어서 자기가 먹을 걸 먼저 가져가고 하나님께 드릴 그 제사를 멸시하며 성막에 섬기는 자들과 음란한 일을 행하고 죄를 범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결정이죠. 죽이기로 뜻하셨다. 죽이기로 뜻하셨다. 엘리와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이 되어 사람에게 존중만 받기를 원했습니다. 겉으로 보이기에 에봇을 입고 거룩한 걸음걸이를 걸으며 사람들 앞에 거룩하게 보이면서 너희가 나를 존중해라. 사람에게 존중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묵상함이 없는 거예요. 예배를 인도하면서도 제사를 드리면서도 과연 이 제사를 하나님 받으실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는가? 자신을 돌아봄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은 무엇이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그들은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멸시했다라는 것으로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존중을 받고 싶으면 먼저 존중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고 존중만 받으려고 한다면 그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엘리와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와 다를 바가 아무것도 없는 거죠. 하나님을 제대로 암도 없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도 없고 그저 하나님 주시는 복만 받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홉니와 비느하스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은 존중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은 복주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강력한 경고와 의지가 30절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30절에 말씀하기를 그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한 경고의 말씀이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에요. 경고의 말씀. 그리고 의지의 말씀이죠. 엘리 제사장과 그의 집은 이스라엘의 어른으로 영적 지도자로 존중받기를 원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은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존중받을 자격을 갖추지 못한 채 존중받기만을 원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분노했는지 그들에게 준 경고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에게 존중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존중받을 자격을 갖춰야 되지요.
가장 중요한 자격은 우리를 존중히 여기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은 깊은 영성을 갖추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은 또한 존중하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예배를 통해 나타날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귀하게 여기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오면서 이 예배가 얼마나 귀한가 하는 것을 삶을 통해서 절실히 느끼지 않습니까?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또 교회들도 방역수칙을 다 제대로 지키고 있어서 이제 집합 금지가 되고 뭐 그렇게 드리는 교회가 잘 없지만, 아직까지도 모든 성도가 함께 나와서 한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 이 좌석수의 30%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뭐 성도수가 많지 않아서 거의 다 나와도 그 제한 안에 다 들어갑니다만, 큰 교회들 같은 경우에 성도들이 다 나오지 못하고 지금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그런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배가 얼마나 귀합니까? 예배당에 나가서 함께 교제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 기쁨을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배의 귀함을 우리가 느끼잖아요. 여기 우리 무뎌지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귀하게 여기십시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일주일 가운데 또 우리가 매일 새벽 예배도 있고 또 수요일 예배도 있지만 주일 예배를 나올 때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나와야 될 것이고 준비하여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면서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철저히 준비하십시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받으실 유일한 분이시잖아요. 삶을 들여 하나님을 존중하십시오. 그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목소리를 낮추고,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목소리를 낮추고 주님의 음성 듣기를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주님의 부르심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밤에 사무엘을 부르실 때 엘리 제사장은 영성이 어두워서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무엘만 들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낮추고 사무엘과 같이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자세로 주님 말씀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오랜 세월을 살았다 하더라도 우리는 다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헛된 고집을 버리고 오직 주의 말씀만 묵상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 존중함을 나타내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하십니다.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 존중하는 자를 존중히 여기시고, 엘리와 그의 두 아들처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자를 하나님도 존중히 여기지 않고 그를 멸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존중함으로 하나님께 존중받고 사람에게도 존중받는 믿음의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존중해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죄로 인해 영원히 죽었던 우리였지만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존중히 여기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존중받는 자 되었는데 그에 합당하게 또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주님께 드리는 예배를 귀하게 여기며 언제 어디서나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성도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을 우리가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이렇게 섬김으로 하나님께서도 또한 나를 존중히 여기노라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존중받기에 합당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